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일 뿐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실질적인 조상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창세기 십이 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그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시고 땅과 민족과 그리고 복에 대해서 약속을 해 주셨고요. 그 이후에 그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자녀들, 민족에 대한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이스라엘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냥 믿음의 조상이 아니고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왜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에게 뭔가 특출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야, 쟤가 좀 똘똘하고 잘났고 대단하고 그러니까 선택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신 것일까요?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성경은 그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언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냥 누구의 아들이고 뭐 이런 가족 관계 정도 언급하고 있을 뿐이지 전혀 언급이 없죠. 유대 전승에 의하면 오히려 아브라함은 우상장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장수의 아들로서 그 삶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왜 그를 선택하셨을까, 그 근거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그 근거를 아브라함에게서 찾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선택하실 만한 근거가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모든 인간이 그렇듯이 오히려 그를 선택할 근거가 아니고 그를 배척할 근거, 그를 미뤄둘 근거만 그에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선택하셨는가에 대한 질문의 답은 아브라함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에게서 찾아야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그 선택받을 뭔가가 있는지 아무리 뒤적거려봐도 거기서는 발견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등장하고 나오는 것이죠. 선택의 근거는 오로지 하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오늘 로마서 사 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사 장은 삼 장까지의 이야기에서 강조하던 내용들, 삼 장까지 말하고 있던 내용들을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입증하는 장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 왔는데 아브라함을 보면 그게 여실히 진리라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입증하려고 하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은요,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을까 아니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을까라는 것에 대한 질문으로부터 시작해 봅니다. 아브라함은 행함으로 믿음으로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었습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이삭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답이 맞는지 한번 보려고 해요. 하나님이 이삭과 언약을 맺으실 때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서 이삭에게 자손과 땅을 주실 것이라고 하시는데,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죠. 근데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셨었는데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언약을 또 하시는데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어줄 거야 라고 하시는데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근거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 말씀이죠. 함께 읽어볼까요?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브라함은요, 율법 이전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율법 이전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겠죠? 율법이 없었는데 어떻게 적용을 받겠어요? 하지만 후대에 기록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기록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 본문에 등장하는 명령, 계명, 또 율례, 법도 이런 말들이 율법이나 같은 말이다라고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순종했다는 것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부터 율법의 뜻을 그 삶에서 완벽하게 이루면서 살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최소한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율법 이전에 살던 아브라함이 율법을 다 잘 지켰을 거야, 그 정신과 뜻을 다 지키면서 살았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는 아브라함은요, 율법을 철저히 지켰기 때문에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았을까요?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본 결과이죠. 아브라함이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율법을 철저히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 말씀만 본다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다 잘 지킨 것 같아요. 하지만 사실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그렇지가 않았죠. 기근이 들자 약속의 땅을 버리고 점점 남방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애굽에서 부인을 누이라고 속였던 이야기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갈을 자기의 첩으로 만든 이야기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삭이 이 하나님이 주실 아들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대로 또 이스마엘을 얻는 그런 모습이 과연 아브라함이 잘 순종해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었는가라고 할 때 유대인들은 그렇다라고 말했지만 우리가 볼 때는 어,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인정할 만한 완벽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에는 전체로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셨다라는 말씀도 없어요. 그런 말씀이 없어요. 다만 언약을 이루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일 뿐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고 성취하시는 것은 그 주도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대상이 완벽해서 언약을 맺고 언약의 대상이 완벽해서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끌고 가실 뿐입니다. 그러므로 언약을 이루시겠다는 말씀이 그가 의롭다는 근거가 되지는 않아요. 야, 그가 복받았어요. 누가 복받았어요? 아, 그러면 그가 의로우니까 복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볼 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가 의롭지 않아도, 그의 행위가 완벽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하는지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행위로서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과 맥을 같이 하는 것인데요. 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은 삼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함께 삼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절 말씀 하나님을 믿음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하는 것인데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야, 그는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 라고 생각했지만 바울은 그거 아니야 라고 계속 성경 말씀, 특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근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긴 것은 그냥 밑도 끝도 없는 거예요. 무슨 근거가 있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의롭게 여겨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실 때 밖으로 이끄셔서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고 말씀하셨죠. 여기 아브라함이 보았던 그 별이 여기 있습니다. 이걸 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손을 약속하실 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꼬투리를 잡아서 어떻게든 은혜와 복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은혜 자리, 복의 자리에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지만, 꼬투리 잡아서 제 흠이 있으니까 안 돼 하고서 끌어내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흠이 있든 없든 꼬투리 잡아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 자리로 올려놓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늘의 무별을 보시며 베푸실 은혜를 생각하시고 또 먼저 좋아하시고 주시려고 마음을 먹고 주실 이유만을 찾고 계시는 거죠. 내가 내 행위를 내세울 때 그 은혜의 길이 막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내 행위로 갈 수 있겠다, 내 무엇으로 갈 수 있겠다 생각하는 순간 그 길이 막히는 것이죠. 오직 주의 언약만을 붙잡고 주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나갈 때에 우리의 신뢰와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예비하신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한복판에 의롭다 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인데요. 유대교에서는 두 사람의 증인이 진리를 변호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혼자 주장한다고 해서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율법서인 토라의 주장도 마찬가지로 율법서에 있는 내용들이 뒷받침되어야 돼요. 어디에서? 성경 안에 있는 예언서나 성문서를 통해서 율법서의 주장이 또 진리가 뒷받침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랍비들의 관습이에요. 율법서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아멘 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예언서에서 또는 성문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이제 랍비들의 관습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을 통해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인용 외에도 다른 말씀을 통해서 인용하고 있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말씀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선물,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을 증명하고 있느냐? 바울이 오늘 칠 절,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인용한 말씀은 시편 말씀이죠. 시편 삼십이 편 일, 이 절 말씀, 다윗의 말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랍비들의 관습에 따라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라는 말씀, 그것이 시편에도 그렇게 증거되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행위가 그의 의의 근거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죠. 모든 사람의 의가, 그 행위가 그의 의의 근거가 되지는 않지만, 아, 아브라함은 달랐을 거야. 아브라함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죠. 정말 그럴까요? 아무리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해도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아무리 대단하고 완벽해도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아무리 지금 착해도 과거에는 악했을 수 있잖아요. 내가 지금 착하지만 과거에는 악했잖아요. 그럼 그 과거의 악함이 나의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지금 나는 착할 수 있지만, 하지만 절대적으로는 악하잖아요. 단순히 사람과 비교해도 뭐 그렇지만 하나님과 비교한다면 뭐 이건 또 말할 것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미련함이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더 지혜롭지요. 사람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준이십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얘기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의 공로는 사람에게나 뻐길 만한 것이지 하나님에게는 아니에요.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아멘. 그가 대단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의롭게 여겨주신 것이라고 한다면 사실 의롭게 여겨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 의로 그냥 의로울 뿐이에요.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내가 내 의로 내가 그냥 의로울 뿐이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실 수가 없겠죠. 그냥 그가 자기 공로로 의로하시는 것이니까요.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 의는. 일해서 받은 것은 삯이에요. 일해서 받은 것은 삯. 내가 공로로 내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은 은혜가 아니에요. 일해서 받은 것은 삯이에요. 은혜가 아니고요. 너무나 당연한 보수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보수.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절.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일을 아니할지라도 라는 말은 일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일하지 않아도 괜찮다. 행위와 공로가 없어도 괜찮다. 내세우고 자랑할 만한 것이 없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저 경건하지 않은 자일지라도 믿음을 의로 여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런 원리, 즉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다윗의 시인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칠 절 팔 절에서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말씀처럼 주께서 용서해 주시고 또 가려 주시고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죠? 용서해 주시고 가려 주시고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 이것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법을 잘 지켰기 때문이 아닙니다. 불법이 있어도 사해 주신 것입니다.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죄가 있어도 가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유죄가 아니라 무죄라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것은 그가 완전 무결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인데요. 논리적 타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간의 앞뒤 관계를 따질 때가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누군가 나를 밀어서 내가 다리가 부러졌어요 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 있겠죠. 그러면은 증거가 없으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밀어서 다리가 부러졌구나, 밀고 부러진 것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씨씨티비가 딱 찍혔어요. 그러면은 사실관계 앞뒤 순서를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씨씨티비를 딱 보니까 밀기 전부터 이미 다리를 쩔뚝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간 순서가 논리적으로 민 게 다리 부러진 이후가 되는 것이죠. 먼저 밀어서 다리가 부러진 것이 아니고 다리가 부러진 다음에 밀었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러면 민 것과 다리 부러진 것은 이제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의 순서만, 앞뒤 관계만 잘 따져도 이걸 분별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의가 은혜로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시점과 그리고 아브라함이 할례 받은 시점을 또 비교하고 있습니다. 연관관계든지 인과관계든지 성립하기 위해서는 순서가 중요한 것이죠. 어떤 것이 먼저였습니까? 십 절 말씀을 보면 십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겨주신 것은 언제요? 할례시예요 무할례시예요? 무할례시라고 말씀하고 있죠. 할례 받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순서를 따져보면 의롭게 된 것이 먼저, 그리고 할례는 나중이에요. 그러면 의롭게 되는 것은 할례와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롭게 되는 것은 할례하고 관계가 없죠. 할례 받기 이전에 이미 의로워졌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셨어요. 그러니까 할례하고 관계가 없어요. 서로 할례가 먼저 있었던 일이라고 해도, 그리고 의롭게 되는 것은 나중 일이었다고 해도 할례로 말미암아 의롭게 됐다고 주장할 수 없는 것, 그런 것인데, 할례가 나중이라고 한다면 뭐 더 설명할 이유가 없죠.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의 소망이 없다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바울은 이 유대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할례의 예를 들면서 그가 아직 할례 받기 전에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인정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논리적으로 할례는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과는 관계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십이 절에서는 할례자의 조상이기도 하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얘기는 할례가 구원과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할례와 관계없이 할례자건 무할례자건 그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할례 유무를 막론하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성경을 다 알고 다 이해하고 다 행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분이 여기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셨는데 그 이유는 내가 성경을 모두 속속들이 다 알고 이해하고 행했기 때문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 다 알고 깨닫고 지켜서 구원받으려면 하나라도 빼먹으면 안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구멍투성이, 허점투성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고백할 수밖에 없죠.
내 인생에 일어나는, 일어난 순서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직 부족하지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하셨고, 그리고 지금 나는 부족한 것을 좀 채워보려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말씀 앞에 서고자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아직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내가 예수님을 알기 전 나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 또 의롭다 하심은 모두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은혜 앞에 공로가 아닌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길의 증거가 되고, 하나님은 불법을 사하시고 죄를 가리시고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는 복으로 가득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 저희를 구원하시는 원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내세울 행위가 아니라 십자가 보혈만 내세울 은혜로 구원하시되 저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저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이 사랑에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